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사 인물을 통해서 같이 한번 여러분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걸 그런 인물에 대해서 생각해 볼 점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인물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그 인물과 관련된 어떻게 보면 뭐 영화? 좀 관련은 없는데 관련이 있다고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져왔는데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를 잠깐 소개하려고 그래요. 왜 여러 번 보신 분도 있겠지만 뭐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저도 초등학교 때 이제 아빠 손잡고 같이 동네 영화관에서 봤었는데 거기서 보면은 왜 디카프리오가 이제 케이트 윈슬릿의 누드화를 그려주는 장면이 있어요. 이제 디카프리오가 화가다 보니까 누드화 이렇게 스케치를 하는데 초등학교 때 봤는데 누드화? 이게 몇 살짜리지? 아무튼 <laughs> 한번 확인해볼게요. 몇 살짜리인지. 아무튼 자, 그 장면에서 아무튼 그 장면에서 그 케이트 윈슬릿이 어떤 자세를 취하는데 뭐 어떤 사람들이 아마 이 그림이 그 장면에 영감을 주지 않았냐라는 설이 있어요. 그 그림 누드화를 그릴 때가 어떤 그림이었냐면은 바로 이 옷을 벗은 마야, 옷을 입은 마야라는 그림입니다. 이걸 그린 사람은 이제 고야라는 화가고 오늘의 주제는 이제 고야라는 그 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왜 이제 고야라는 화가인데 이분이에요. 당시에 스페인의 궁정화가였고 아마 스페인에서 정말 유명한 화가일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고 선생님, 지금 제가 그 여러분한테 그 고야의 작품 몇 개를 보여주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지금 TV 화면이 이게 어둡게 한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캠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좀 밝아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다 나옵니다. 고야는 정말 유명한 화가라서 네이버에나 구글에 웬만큼 이 사람 작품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한번 그림을 지금 제대로 보고 싶다 하는 사람은 친구는 검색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제 고야라는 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고야가 왜 이 마야, 옷을 벗은 마야, 옷을 입은 마야 이걸 왜 그렸냐면은 당시에 저도 좀 보면서 할게요. 이게 저도 전공이 아니어서 저도 좀 조사한 내용이 있어서 당시에 고야가 스페인의 궁정 화가였는데 당시 스페인의 왕은 카를로스 4세였습니다. 당시 카를로스 4세였고 카를로스의 4세의 부인이 마리아 여왕이라는 여왕이었는데요. 이 여왕이 당시 실권을 좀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실권을 당시에 그 여왕이 불륜하고 있던 상대, 당시 고두의 재상이 고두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고두의 재상한테 많은 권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고야는 궁정화가로서 약간 고두의 재상이나 마리아의 눈에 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다 그래요. 나중에도 말하겠지만 이 고야는 참고로 엄청난 기회주의자고 권력을 지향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자기가 잘 보이기 위해서 고도이 재상이 원한 대로 그림을 그려줬고, 어느 날 고도이 재상이 누드화를 의뢰를 합니다. 야, 나를 위해 좀 누드화를 그려달라 라고 의뢰를 했는데, 그래서 그려준 그림이 앞에서 봤던 이 마야라는 그림이에요. 옷을 벗은 마야, 옷을 입은 마야. 이것도 조사를 하다 보니까 설이 두 가지가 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좀 대표적인 두 설이 있는데, 고도이 재상한테 아예 그려줄 때 이걸 두 작품을 그냥 주었다라는 설이 있고, 어떤 설은 나중에 고야가 이걸 그린 게 발각이 되니까 옷을 입혀라 해서 뭐 옷을 입혔다고도 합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설에 의하면은 고도이 재상이 이제 이거 옷을 벗은 마야, 옷을 입은 마야 이거 두 개를 다 의뢰를 해서 이거를 약간 얘를 봤다가 얘를 봤다가 얘를 봤다가 얘를 봤다가 이거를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역동감을 주었다 그래요. 그래서 약간 동영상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약간 그 고도이 재상이 어떻게 보면 변태스러움을 상징하는데 알려줄 수 있는 사건이었죠. 아무튼 당시에 고도이 재상한테 이 누드화를 그려줬는데 어쩔 수 없죠. 이제 권력 지향적이니까 시키는 대로 얘는 하는 거죠. 잘 보이기 위해서. 근데 왜 이게 문제가 되었냐면은 당시는 1800년도였어요. 당시 1800년도였으면은 중세는 지났죠. 이제 거의 계몽시대긴 하지만 계몽시대라고 해도 유럽 자체가 워낙 기독교 중심, 가톨릭 중심의 사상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누드화를 그렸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신성모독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당시에 도덕적으로서 비판받을 일이에요. 그러니까 당시 고도이 재상도 이걸 자기 지하 창고에서 몰래 몰래 즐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스페인이 나중에 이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나폴레옹 집권을 하게 되죠. 그 나폴레옹이 스페인을 점령하게 되는데 이때 가장 잘 나가는 재상, 고도의 재상이 집을 다 턴 거예요. 여기에 뭐가 나오나, 뭐 보물 같은 거 다 싹쓸이하려고 털었는데 이게 딱 나온 거죠. 마야의 그림이. 그래서 당시에 유럽사에 큰 충격을 줍니다. 야, 스페인에 제일 잘 나가는 재상 집 안에서 이렇게 누드화가 나왔다. 야, 이거 스페인이 그만큼 타락된 거 보여주는 사건 아니냐? 라고 했고 스페인 자체에서도 되게 부끄러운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거 그린 놈 누구야? 나와! 이랬더니 나온 게 바로 고야였던 거죠. 그래서 고야가 1815년에 종교재판을 받습니다. 너 어떻게 이런 그림, 이렇게 변태스럽고 도덕적이지 않은 그림을 그릴 수 있냐? 라고 해서 고야가 이제 뭐 당시에 거의 입막을 합니다. 죽어도 난 말할 수 없다. 왜냐면은 말한 순간 어떻게 보면 얘도 신성 모독을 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야 입장에서도 뭐 이 작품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시 재판에서 제일 궁금했던 점은 그럼 이 마야를 누구로 보고 그렸냐라는 게 가장 큰 화두였어요. 도대체 이 모델이 누구였냐. 그래서 여러 설이 있었는데 가장 유력했던 설 중에 하나가 당시에 이 고야가 사귀었던? 참고로 이 고야가 그림을 잘 그렸고 궁정화가라서 이제 왕실 그림뿐만 아니라 약간 귀족들을 집에도 가서 그림을 그렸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알바 공작의 부인과 약간 뭐라지? 약간 볼륨? 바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불륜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 실제로 이 고야의 그 편지, 친한 친구의 썼던 편지 중에 뭐가 있냐면은 나는 알바 공작 부인이 나에게 나한테 맨날 그림을 의뢰했고 난 그녀의 그림을 볼 때 행복하다 막 이런 식으로 그녀와의 관계가 지금 난 사랑하는 관계야 라는 식으로 막 표현을 많이 했다 그래요. 그 알바 부인의 그림이 바로 이겁니다. 이분이 이제 알바 공작의 부인인데 고야의 작품이에요. 근데 참 보면은 고야가 좀 약간 티를 내고 싶었는지 알바 부인도 같이 티를 내고 싶었는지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 그림을 자세히 봤더니 알바 부인의 반지에 여기 보면 알바 그리고 여기 고야 이름이 또 반지에 써져 있어요. 그리고 발밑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손가락이. 이 발밑 여기에 보면은 솔로 고야라고 해서 솔로라는 뜻은 오직이라는, 뭐 하나라는 표현도 되겠지만 오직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오직 고야. 그래서 알바 부인과 아마 고야가 좀 약간 좀 사랑하는 관계였다라고 할 수도 있죠. 참고로 고야는 좀 약간 엄청난 바람 피는 남자? 약간 여자가 좀 많았어요. 약간 좀 여자에 대한 사생활 좀 문란했죠. 아무튼 이 알바 부인의 그래서 알바 부인과 사랑을 했으니까 아마 이 마야의 누드화도 막 알바 부인이 아니냐 라는 설이 있었는데 그 후손들이 그게 너무 부끄러웠나 봐요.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뭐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 우리 대대로 우리 어머니 집안이 한 화가랑 궁정화가랑 바람이 있었다. 그래서 누드화까지 그렸다더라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 보수적인 사회 속에서는 수치스러운 일이고 그 공작이란 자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높은 직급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러한 권력자로서 되게 부끄러움이잖아요. 그래서 좀 해프닝이 있었는데 1945년이었나? 하여튼 20세기 들어와서 그 알바 집안의 공작의 후손들이 이 알바 부인의 유해를 발굴을 해서 실제로 그 골격을 테스트했다 그래요. 그 마야 그림과 이 알바 부인 실제 인물이 맞는가, 뭐 골격 테스트도 하고, 뭐 그래서 결국에는 아니다, 골격 자체가 안 맞는다. 그래서 이제 뭐 해명도 했다는데, 뭐 아무튼 그만큼 큰 사건이었습니다. 아무튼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 볼게요. 그럼 이제 마야의 그림을 그렸던 이 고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야는 고야 인생에 잠깐 얘기하면은 고야는 스페인의 좀 약간 가난한 집안, 아버지가 도금장인이었는데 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그림에는 좀 재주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림에 많이 열정이 있어서 그림으로서 이제 성공을 해야겠다. 그래서 당시에 궁정화가의 꿈을 꾸게 됩니다. 왜냐면은 궁궐이 후원하는 화가가 되면은 엄청나게 부와 권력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스페인은 정말 그 화가의 궁정화가에 대한 후원이 엄청났던 국가예요. 대표적인 화가 뭐 벨라스케스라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스페인의 유명한 화가들, 그 이후에도 달리나 뭐 피카소 같은 화가들도 탄생하게 되었죠. 그래서 당시에 고야는 이 궁정화가가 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데 뭐 번번이 실패를 해요. 번번이 실패를 하고 뭐 스승에게도 쫓겨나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든 권력자들 눈안에 들려고 막 귀족들에게 빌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왕실을 잘 보이기도 해서 결국에는 궁정화가에 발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궁정화가에 발탁이 되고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마리아 여왕이나 뭐 고두의 세상 같은 권력자들에게 이제 충성하게 되면서 그들을 위해 그림을 그려줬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고야가 궁정화로서 활짝 꽃을 피면서 가장 유명했던 그림이 이제 카를로스 4세의 가족이란 그림입니다. 그 당시에 왕의 가족들이 그려준 거예요. 엄청난 작품이에요. 왜냐하면 당시 이렇게 왕실이 가족 단위로 그림 그리는 게 흔하지가 않대요. 왜냐하면 왕 혼자 그리거나 여왕 혼자 그리거나 아니면 이제 뭐 왕비, 왕자나 공주 이렇게 개별적인 그림만 많이 그리는데, 카를로스 4세의 가족을 그림을 그릴 만큼 이제 궁정 화가로서 어떻게 가장 꽃피었던 인생 시절을 보내죠. 참고로 이때 궁정 화가로서의 고야의 그림을 보면은 정말 화려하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귀족의 삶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화려하고 좀 밝은 색감을 많이 써줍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그 마야의 그림이 발각된 이후에 1815년 종교재판을 받고 고야는 궁정화가로서의 권위를 박탈되게 됩니다. 자기를 박탈당하고 어떻게 보면 떠돌이 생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저기 망명하면서 스페인에서도 어떻게 보면 좀 욕을 많이 먹게 돼서 프랑스로 넘어가기도 하고 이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망명을 하고 귀족들에게 빌붙으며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스페인 다시 돌아오긴 하는데 좀 삶이 넉넉치는 않았어요. 궁정화가로서의 삶을 어떻게 보면 부와 권력을 누렸다고 보면은 그 궁정화가로서의 자기를 박탈당하고 나서는 고야는 정말 가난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때부터 고야의 그림이 바뀌게 돼요. 이제 검은 그림이라 그래서 색감이 확 다르죠. 이 검은 그림이라 그래서 고야의 검은 그림 치면은 수많은 작품들이 나와요. 그 고야가 특이한 점은 왜 고야라는 화가가 왜 이렇게 저도 마드리드에 가면은 프라도 미술관에 이제 좀 더 동상을 보여줄 텐데 그 동상에도 있고 약간 프라도 미술관 고야 작품이 좀 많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고야의 작품이 많을까 했는데 약간 미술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색감이 완전히 달라지는 게 거의 고야가 뿐밖에 없고, 그리고 약간 19세기, 이제 1800년대에 약간 궁정화가의 풍의 이런 직접 약간 밝은 풍의 그림이 많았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다양한 그림이 시작됐던 게 이제 20세기 초인데 1900년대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19세기 말 20세기 초인데 그 시작을 알렸던 게 고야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만의 독특한 양식으로 그림을 그렸던 고야인데, 고야가 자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의뢰를 받았을 때 그렸던 그림들은 이렇게 밝은 그림이었다면 이제 더 이상 권력자들이 고야를 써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혼자 그림을 자유롭게 그리는데 그때부터는 이렇게 어두운 그림을 그립니다. 어떻게 보면은 타락해 권력을 잃고 부와 권력을 잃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면 그 그림에 투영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고야는 원래 이런 그림을 그렸던 사람은 아닐까 하면서 되게 미술사적으로 흥미로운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해 줄 것은 이제 고야의 마지막 작품, 오늘 소개할 마지막 작품을 얘기하면서 좀 여러분에게 고야의 삶을 돌아보면서 얘기해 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이 그림이에요. 이제 이건 아들을 잡아먹고 있는 사투루스라는 작품이고, 이제 사투루스 좀 기괴하죠. 이제 검은 그림의 대표적인 고야가 죽기 직전에 그린 그림이에요. 거의 80세 때 그린 그림인데, 그 고야의 얘기를 잠깐 하면은 궁정 화가로서의 권위를 박탈당하고 고야는 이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스페인 돌아와서 이제 뭐 자기가 좀 바람폈던 여자 중 한 명이랑 좀 살다가 또 다시 뭐 혼자 살게 돼요. 그리고 나서 고야가 이제 아마 죽기 전에, 그리고 몸이 되게 안 좋았다 그래요. 무슨 사건이 있어서 청각도 잃고, 그리고 약간 문란한 사생활을 하다 보니까 건강관리도 되게 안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고야가 이제 자식들이 어떻게 사나 궁금했는 것 같아요. 이제 늙으니까. 그리고 자식들도 좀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식들이 어떻게 보나 봤는데 자식들이 자기를 아빠로서 인정을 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아빠는 사람이 맨날 권력자들 밑에서 이제 그림이나 그려주고 자기들은 보지도 않고 맨날 바람이나 피고 다니고 막 이러니까 고야가 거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우울감과 상실감이 컸나 봐요. 그래서 당시 이걸 그린 거 아니냐라는 설이 있는데, 이 그림이 이제 아들을 잡아먹은 사투루스라는 그림인데, 사투루스는 이제 로마인들이 붙여준 이름이고, 로마인들은 이 사투루스를 이제 그리스 신화의 크로노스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크로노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크로노스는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티탄족이죠. 티탄족이고, 그 티탄족의 크로노스가 어느 신의 계시를 받았는데, 너는 이 자식들에 의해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계시를 받아서 이제 크로노스가 자기 자식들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못 잡아먹은 자식이 제우스였고, 그 제우스가 이제 크로노스를 죽이고 형제들을 구출해서 이제 올림푸스 신전을 만들었다라는 게 이제 그리스 신화인데, 거기서에 나오는 이제 크로노스, 사투루스를 그린 거죠, 고야가. 그래서 아마 고야가 이제 죽기 전에 나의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어떻게 보면 내가 그동안 내 자식들을 잡아먹고 있었구나. 내가 부와 권력을 위해서 내 가족들을 내팽개치고 어떻게 보면 나만을 위해서 살았구나. 그래서 이게 검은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그래서 이제 고야의 동상이 나오는데, 그 프라도 미술관 앞에 가면은 이제 고야의 동상이 있어요. 그래서 스페인 마드리드에 가면은 꼭 한번 이 프라도 미술관 한 번씩 꼭 들려볼만 해요. 그리고 그냥 가면 재미가 없고 그 투어 같은 게 일일 투어 같은 신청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걸 신청을 해서 한 번씩 이렇게 둘러보면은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텐데, 아무튼 고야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은 어떻게 보면 평생을 권력자들 밑에서 성공을 위해서 달렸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가족을 내팽개치고 좀 약간 쓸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데, 고야의 삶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너무 소중한 것들을 잊고 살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그 부와 권력을 위해서만 살았던 사람, 결국에는 자기 소중했던 가족들을 잊고 살면서 좀 약간 우울한 삶을 맞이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혹시 너무 성공만을 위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주변에 소중한 것, 가족들이나 친구들, 이렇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지 않았나. 그리고 그들과 항상 이렇게 내 가까운 것들 항상 제일 먼저 신경 쓰면서 내 행복을 같이 추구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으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